종설스님은 천구백칠십사 년 범어사에서 도광스님을 은사로 사미계를, 천구백칠십칠 년 범어사에서 자운스님을 계사로 구족계를 수지했으며 이천구 년 종사법계를 수지했다. 천은사와 봉암사 등 제방선원에서 수행하셨으며 묘향대, 문수대, 상선암에서 수행정진하셨다. 이후 천은사 삼일암에서 주석하시며 불조의 혜명을 이으며 수행정진하셨다. 스님께서는 주석처인 삼일암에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법납 오십 세, 세수 칠십팔 세로 세연을 다하시고 원적하셨다. 종설종사 영결식은 화엄사 범음요에서 팔월 이십삼일 화엄문도장으로 봉행되었다. 화엄사 문장 종국스님은 영결사를 통해 스님께서 남기신 덕화와 자유로운 성품을 다시 되새겨 화엄문도를 원융공동체로 이끌고 사바세상에 자비의 씨앗을 설파하겠다고 추모하셨다. 화엄사 주지 덕문스님도 스님의 유지를 받들어 부단히 수행 정진해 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영결식 뒤 스님의 법구는 오색 만장이 뒤따르는 가운데 경내 연화대로 이운돼 다비식이 진행했다.